다들 축구 좋아들 하시나요? 저는 이제 주식 투자는 일견 축구하고 비슷한 면이 많은 것 같아요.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것도 잘하려면은 이제 뭐 몇 가지 요소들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이제 잘 훈련받은 선수들, 그리고 선수들의 체력, 그리고 선수들끼리의 패스, 골을 넣기 위한 슈팅, 상대방의 공격을 막기 위한 방어, 전술 전략, 그리고 그걸 확인하기 위한 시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사항들을 이제 주식에 상응하는 항목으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잘 훈련받은 선수들, 부실하지 않은 기업, 즉 종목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나올 자신이 추구하는 전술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 요 부실하지 않다는 기업, 부실하지 않다는 것이 이제 요 재무나 내지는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도 있고, 차티스트의 경우에는 본인이 사용하는 차트의 여러 가지 조건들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선수들의 체력은 이제 여유 현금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연장전을 포함해서 100분간 쉬지도 않고 풀파워로 뛸 수 있는 체력이 필요하고, 순간적인 힘을 발휘를 했다면은 빠른 시간 안에 다시 에너지가 충전이 될 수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언제든지 기회가 왔을 때 투자할 수 있는 여유 현금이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그렇지 않다면은 투자금이 계속해서 수익 실현이 되면서 돌아주든지 아니면은 여유 현금 흐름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해서 새로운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충전이 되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선수들끼리의 패스는 숏패스도 있고 롱패스도 있고 그리고 찔러주는 스루 패스도 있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단기 매매라든지 중장기 매매 내지는 수익 매매에 해당되는 것 같은데, 공이 가장 유리한 포지션에 있는 선수에게 전달이 잘 되어야 되듯이 자금도 현 시점에서 가장 유리한 상황에 있는 기업에 투자가 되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게 가치 투자든지 아니면 차트 투자든지 간에 시간적으로 제일 효율적인 곳이나 시간이 걸리더라도 확률적으로 가장 확실한 곳이 선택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을 넣기 위한 슈팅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수익 실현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축구에서는 어떤 방식으로든 골을 넣어야 되는데 이 골이 어떻게 넣든지 간에 한 골에 해당됩니다. 슈팅을 해야 될 때가 오면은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해야 되고, 망설이다가 다시 공을 뺏기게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상대방의 공격을 막기 위한 방어는 계좌 관리나 현금 비중 관리에 해당이 되는데, 자, 앞으로의 시장 상황은 누구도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면 그 수익을 실현하는 것을 유보를 했다가 더 큰 수익으로 보답을 받을 수도 있지만 어느새 손실로 바뀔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때그때의 상황을 판단을 해서 과도하다 싶으면 비중을 조금 줄이고, 내지는 조금 과매도 상태다 싶으면 비중을 늘리거나 내지는 추가적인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일부 회수를 하는 등의 계좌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5% 이상의 상승이 있을 경우에는 특히나 20% 이상의 상승이 있을 경우에는 비록 손실 중인 계좌더라도 일단 절반 정도는 정리를 하고 봅니다. 그러면 다음날 상한가를 가거나 내지는 다음날 지속해서 상승을 한다면은 절반의 비중이 계속해서 올라서 좋고, 만약에 다시 내린다면은 매도했던 물량만큼 다시 매수를 해놓기 때문에 그 차익만큼 배당금으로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 제 나름대로의 멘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4% 이상의 배당금을 주는 회사들이 아주 많지는 않거든요. 적어도 우리나라 코스피라든지 코스닥에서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전술적인 부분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내가 추구하는 투자의 큰 방식을 요 전술이라는 부분에 비유할 수 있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보유해서 수익을 발생시킨 다음에 이것을 복리로 재투자하는 방법을 추구하고 있는데, 복리의 마법이라는 것이 이론적으로는 큰 수익이 발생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걸린다든가 실제로는 그게 이론처럼 쉽지 않다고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도 40개 정도의 종목으로 종목 풀을 만든 다음에 장기간에 걸쳐서 그 안에서 조금씩 보유 비중을 조절해 나가려고 합니다. 복리의 마법을 실현하기 위해서 시간은 저도 20년 정도로 길게 잡고 있고요. 하지만 그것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략이라는 부분은 이 장기간에 걸친 투자 속에 복리를 추구함에 있어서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제반 여건을 갖춘 기업에게 투자금을 패스하는 방법으로 단기적인 보유 비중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복리 투자를 실제로 이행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의 계좌에서 각자 다른 평단가로 매수를 하고 수익이 난다면은 원금은 회수를 하고 수익분만 장기 투자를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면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는 비중도 점점 늘어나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시합은 기업 분석을 했고 차트라든지 여러 보조 지표들을 나름대로 이제 기준에 맞춰서 분석을 했다면은 이제 실제적인 투자에 나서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실제 투자를 하지 않고 그 전에 이제 검증을 하는 단계에서 이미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실제로 이기는지 지는지는 투자를 해서 정확한 결과값을 가져야 되겠죠. 자, 주식 투자를 우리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피파 온라인에서 나만의 축구팀을 만든다는 그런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임한다면 주식 투자도 즐겁고 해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피파 온라인 게임을 하는데 인생을 걸고 게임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자, 주식 투자는 우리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나만의 축구팀을 만들어 봅시다. 이야기 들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